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Whenever I'm succeeding in one area of my life, I'm falling in another area. Falling이 아니고 failing. 자, whenever. 뭐 할 때마다죠. No, 이거 대문자. Matter when 이랑 같습니다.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면 언제든지. Succeeding in은 뭐였어요? 뭐뭐에서 성공하다. Succeed to는 뭐였어요? 뭐뭐를 잇다, 계승하다, 연속하다죠. 그래서 자, 이거 구분하시고요. One area of my life. 내 인생에서 한 분야에서 내가 성공을 할 때마다 I'm failing. 나는 실패해. 실패하는 중이야. 뭐에 있어서? Another 더하기 단수. 다른 분야에선 성, 실패를 해. 자, 만약에 내가 I'm writing really exciting stories for television. 내가 티비를 위한 진짜 exciting, 재밌는 이야기를 쓰고 있으면 아이엔지겠죠? 이야기가 느끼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I'm not spending enough time with my children. 자, 이건 실패인 거죠. 다른 면에서. 일은 잘하고 있어. 티비쇼에서 되게 흥행하는, 잘 나가는 드라마를 막 쓰고 있는데 뭐요? I'm not spending enough time with my children. 내 애들과 충분한 시간을 spending, 보내고 있지는 못해. 그러면 가정면에서는 실패인 거죠. I'm, if I'm enjoying a family holiday with my children. 자, 이번엔 내가 만약에 즐기고 있다면 a family holiday, 가족 휴가를 with my children과 I'm not finishing the script that I should. 난 끝내고 있지를 못해. 뭐를? The script. 그러면 얘는 원고거든요. 이 사람 작가잖아요. 드라마도 되게 유명한 드라마도 되게 흥행시키고 그런 작가인데 that I should 또는 which I should 또는 생략 가능하죠. 내가 끝내야 하는 여기에 생략은 뭐야? I should 다음에 생략은 I should finish겠죠? 내가 끝내야 하는 그 스크립트를 I'm not finishing, 끝내고 있지를 못해. If I'm succeeding at one, I'm inevitably failing at the other. 이렇게 오는 거네요. 여기 지울게요. 만약에 내가 succeeding. 자, in으로 안 했어요. At one, 그냥 크게 봐서 at one. 무언가 하나에 succeeding, 성공하고 있다면 그래도 얘는 역시 to로는 안 됩니다. I'm inevitably, 불가피하게. Evitably 그러면 피할 수 있, 있게라는 뜻이거든요. Inevitably 그러면은 피할 수 없게라는 뜻이죠. 불가피하게, 불가피하게, 분명히 I am failing. 뭐에? 얘 at 같이 갔어요. The other. 그러면 one을 받아주는 거죠. The other one. 한 놈한테 내가 성공적이라면 다른 한 놈, 다른 한 분야에는 내가 실패하는 중이야. This happens. 이건 일어납니다. With all truly successful people. 자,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셀 수 있는 명사면 복수겠죠. all 뒤에는. 진짜로 successful, 성공하는 사람들한테는 다 그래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happen 같이 가는 거 뭐라고요? Arise, take place, occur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앞에 있으니까 기억 안 나면 다시 <laughs> 봐가지고 쓰세요. 자, it will happen to you. 그것은 일어날 거야. 언제? When you become successful. 네가 성공적일 때. We all achieve one thing. 우리는 모두 다 성취한다. Achieve, accomplish, reach, 도달하다. 뭐 attain, 얻어요. Achieve, 성취합니다. One thing, 하나를 성취해. By failing to achieve something else. Else 뭐라고요? 뒤에서 붙는 다른 무언가를 to achieve, 성취하는 것에 실패함으로써 이렇게 오는 거죠. 하나를 실패해야 다른 하나는 성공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anyone, 어떤 누구든지 강조. who나 that tells you, 너에게 얘기해주는 누구든지. 근데 뭐? That절인 거죠. That절 생략이에요. They are doing it all. 자, they 누구야? 누구든지. 이렇게죠. 이거 참 약간 아이러니하죠. 아이러니하죠. I, anyone은 단수여서 tells 이렇게 붙었어요. 이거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 이런 경우 헷갈려요. S가 붙은 이유 뭐라고요? anyone이 단수여서. 단수 취급해서. 근데 뒤엔 또 뭘로 받아줘? 복수로 받아줘요. 그래서 여기 are 나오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근데 어떤 누구? They are doing it all. 그 모든 거를, 모든 그것을 다 잘하고 있다, 다 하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누구든지 perfectly, 완전히 입니다. A liar, 거짓말쟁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그 다음 지금 계속 쓴소리만 해주고 있죠. I hope I didn't scare you. 나는 희망하는데 내가 너를 겁주지 않았길 바래. 자, 다 얘기해놓고 I hope that I didn't scare you. 내가 너 겁준 게 아니길 바래. I just wanted to say that. 나는 그저 wanted to say that. 이거 to부정사의 명이겠죠. 말하는 것을 원했어. 뭐라고 얘기해? that절. That it is okay. 괜찮다고. 뭐일지라도 even if 일지라도 if it doesn't look okay. 자, okay 뭐예요? 이런 거 요즘 막 카톡에 써놨던데. 자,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이런 거요. <laughs> 지금 이겁니다. If it doesn't look okay. Look은 뭐뭐처럼 또는 뭐뭐하게 보이다예요. 같은 거는 seem도 있고요. 똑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 Appear도 있어요. 그러면 okay 또는 fine 해 보이지 않을지라도 that it is okay 괜찮다라고 나는 얘기해 주는 것을 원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even if 같이 갈 수 있는 거. Although 저랑 같이 했던 친구들 되게 많이 했죠. Although, even though, 어, 그 다음에 though. 뭐뭐일지라도 뒤에는 주어, 서술어가 나온다 라는 거. 자, your dreams. 당신의 꿈들은 may not all come true. 자, may not all. 그러면 모두 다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 라고 하는 거죠. You may sometimes feel like you are failing at work. 너는 may feel. 아, 이거 빼면 안 되네요. Maybe가 아니었네요. Sorry. 자, may feel. 이게 서술한 거죠. 느낄 거야. 추측이에요, 지금. 때때로는. 아까 뭐라고요? 조비 뒤. 조동사 그리고 비동사 뒤에 온다 그랬죠. 이게 지금 빈도부사였잖아요. Feel like 뭐라고 느껴? You're failing at work. 아, 나 일에서 약간 망하고 있네. 지금 실패하고 있네. 또는 at your home life. 가정생활에서 내가 약간 망하고 있네. 라고 느낄 수 있어. The real world is hard. 여기까지요. 또 지금 힘들어지고 있어요. It's hard. 그래서 진짜 세상은 가혹해 라고 하는 거죠. 힘들어. And yet. 그리고 yet. 하지만 you can still wake up. 그래도 하지만 너는 can still wake up. 여전히 wake up in the morning. 아침에 일어날 수 있고 and be amazed at everything you have and everything you have achieved. 자, 잘 봐. 첫 번째 서술어 can wake up. 일어날 수 있어 and Can be amazed. 놀랄 수 있어. 자기가 느끼는 거. 뭐에? 요게 세트입니다. By 아니고요. at이에요. 뭐에 놀라? 할 때 at이에요. Everything you have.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더하기. Everything you have achieved. 네가 have achieved가 나겠죠. 성취해 온 모든 거. 에 놀랄 수 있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럼 다시 보면은 자, 너는 그래도 여전히 아침에 일어나서 뭐에 놀라? Everything 생략은 that밖에 안 되죠. 뭐뭐뭐 thing. 네가 가지고 있는, 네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거. 아, 난 행운아야. 이러면서 느낄 수 있고요. 놀랄 수 있고요. Everything 또 어떤 것? 여기도 생략은 that밖에 안 되죠. You have achieved. 네가 이뤄낸 것들, 이뤄내, 이런, 이루어 놓아 오고 있는 것이니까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 네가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딱 뭐를 성취한 건 아니잖아요. 성취해 온 것. 자, and then 그리고 그러면 and then 그런 후에 twenty years from now, 지금으로부터 twenty years, 이십 년 때는, 이십 년 후에는 one of you, 너희들 중 한 명은 이렇게 오는 거죠. 네 자신을 can find, 어, 발견할 거야, 알게 될 거야. Right here where I stand. 어, 약간 오만하지 않나요? <laughs> 자, right here. 바로 여기에 있는 네 자신. 근데 거기가 어디야? 내가 서 있는. 거기에 내가 서 있는 거잖아요. 이것도 which 안 돼요. Right here, 어, where I stand. 자, 나만큼 완전 잘 나가는 사람이 돼서 이 학교에 너네 같은 좋은 학교 졸업식에서 어, 축하 연설을 할 수 있는 만큼 그만큼 나만큼 성공한 사람이 돼 있는 걸 너네 지금 이십 년쯤 뒤에 니네 중에 한 명은 나오겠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살란 얘기예요. Giving 뭐 하면서 a graduation speech. 그래서 어, 졸업 축하 연설을 해주면서 여기 서 있는, 여기 바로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서 있는 네 자신입니다. Find you가 아니고 find yourself. 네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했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뭐 하나 빼먹었는데 뭐지?